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무등산에 1,450명의 달림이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수십억 년 지구의 숨결을 품고 있는 무등산의 절경을 만끽하며 뛰고 또 걸었습니다. 그 현장에 주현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른 아침 전국에서 모여든 1,450명의 달림이들이 무등산 국립공원으로 속속 집결합니다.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의 재인증을 기원하며 열린 네 번째 지오마라톤 대회. 가볍게 몸을 풀고 함께 사진을 찍고 서로를 격려하며 출발의 순간만을 기다립니다. 심장이 뛴다! 출발 신호가 떨어지기 무섭게 힘차게 차고 나갑니다.
출발! 스타트!
자욱한 안개를 뚫고 천혜의 절경 무등산 속으로 거침없이 달려나갑니다. 빽빽한 녹음이 뿜어내는 건강한 피톤치드를 마시며 달리니 이번 대회 코스의 백미, 천하절경의 동복호와 그 위에 우뚝 선 화순적벽이 눈앞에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뛰면서 적벽 보고 아름다워가지고 막 안 나던 힘도 나고 무등산이 유네스코 재인증을 받아서 내년에도 꼭 이 대회에 와서 뛰고 싶습니다.
어느 곳에서 내가 힐링하면서 뛸 수 있느냐, 또 좋은 경치를 보고 뛸 수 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풍경이 너무 좋았습니다.
짧은 끈으로 손을 맞잡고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는 시각장애인과 도우미 달림이. 소방관들의 숭고한 헌신을 알리기 위해 특수 방화복까지 갖춰 입은 현직 소방관은 진한 감탄을 자아냈고 어른 못지않은 실력으로 무장한 꼬마 달림이들은 절로 미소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
네, 우리 10km 여러분들 처음. 자, 우리 완주하신 분들 오늘 전남 국립에서 또 쌀 1kg도 준비.
30km부터 5.18km까지 도전 방식은 제각각이었지만 짜릿한 완주의 쾌감은 같았습니다. 수십억 년 전 지구의 숨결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은 올해 두 번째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재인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광주MBC 고향사랑 기부제 기획보도 그 마지막 순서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 3년째로 접어들면서 기부 금액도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광주와 전남의 기부 금액이 전국 지자체 가운데 가장 많은데요. 고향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기부자의 만족감도 큰 덕분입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고향사랑 기부 누리집입니다. 선물을 제공하며 기부를 독려하는 추석맞이 특별 이벤트가 한창입니다. 지자체들이 이렇게 기부금 유치에 적극적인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가 아파도 데려갈 병원이 없던 곳에 처음으로 소아과가 문을 열고 버려진 동물에게 새 반려인을 찾아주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과 장애인에게 밥 한 끼를 차려드리는 일이 고향사랑 기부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중증장애인이나 밑반찬 이런 사업들을 할 수가 없었는데 그 고향사랑 기부금으로 인해서 전혀 그 복지 사각지대 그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는 큰 비로 피해를 입은 지역에 고향사랑 기부금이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기도 했습니다.
지난 7월 내린 폭우로 인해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됨에 따라 긴급 모금을 실시하고 피해가 컸던 읍면 공공시설 복구비로 신속하게 지원하였습니다.
지난해 전남의 고향사랑 모금액은 187억 원으로 2년 연속 전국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광주 동구는 전국 시군구 가운데 모금액이 두 번째로 많았고 군 단위에서는 담양이 가장 많았습니다. 기부금이 쓰이는 사업의 체감도와 투명성이 높고 마음에 드는 사업을 골라서 기부할 수 있는 지정기부제가 가장 활성화돼 있습니다. 전남 22개 시군 가운데 14개 시군이 그리고 광주시와 5개 자치구가 의료와 돌봄, 유기동물 보호 등 생활 밀착형 사업에 지정기부제를 운영합니다.
근데 이러한 기부가 손해가 되지 않는 기부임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이 혜택은 받고 또한 우리 지역을 살릴 수 있는 기부라는 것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고 그에 따른 또한 복리도 함께 업하고 싶습니다.
다양하고 실속 있는 답례품도 기부를 유치하는 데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에 맞는 그런 답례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그 기부를 하시는 분들이 어떤 답례품을 원하실지 그런 것 고민 많이 해서 그런 다양한 답례품을 개발하고 선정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턴 고향사랑 기부를 할 수 있는 창구가 위기부와 금융기관 등 민간 플랫폼까지 확대돼 기부 참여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지자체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한국에 잠깐 머물렀다 고국으로 돌아가는 이주 노동자들에게는 비싼 가격의 겨울옷은 큰 부담일 수밖에 없는데요. 올해도 전남에서는 이들을 위한 따뜻한 겨울옷 나눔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안의 한 인권센터 사무실. 서울부터 강원도, 부산 등 전국에서 온 택배 상자들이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추석 선물 같은 소포를 뜯자 하나같이 두툼한 겨울옷만 가득합니다.
이렇게 세탁을 다 해주셔가지고.
열악한 환경의 이주노동자를 위해 전남에서 처음 시작된 겨울옷 나눔 행사. 올해도 돌아온 행사 소식을 들은 기부자들의 참여 행렬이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작년부터 이주 노동자들의 노동인권 문제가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그렇고 있지 않습니까? 직장 괴롭힘이나 전화가 일단 많이 옵니다. 그리고 문의도 많이 오는 거고, 실은 작년보다 쌓이는 택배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실제 대불산단 내 작업복 전문기업에선 새 상품 3,000벌을 보내왔고 전태일재단에선 작업용 토시 3,000개를 선물하는 등 대량 후원까지 받을 정도입니다. 이 같은 큰 호응의 주최 측은 지난해 영암 행사에서 전달된 겨울옷 양인 10,000벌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부는 택배는 물론 목포시청 등의 지자체 지정 장소에 마련된 기부박스를 통해 참여할 수 있는데 추석을 지나 오는 15일까지 계속됩니다.
이주 노동자들이 한국이라는 곳에 와서 낯설게 굉장히 힘들 텐데 따뜻한 마음을 좀 느낄 수 있도록, 따뜻함과 또 우리 한국의 정을 느낄 수 있도록.
입을 수 없는 상태의 옷들도 있어요. 크기가 내가 <laughs> 살이 쪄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옷들은 필요한 사람한테 줘야 되겠다.
올해 행사가 열리는 진도에는 라오스 등에서 온 계절 노동자만 900여 명, 고용 허가제를 통해 농어업 분야에 종사하는 이들도 2천여 명에 이르는 만큼 더 큰 호응이 필요한 상황. 이번에 기부받은 옷들은 오는 19일 진도 실내체육관에서 열리는 바자회를 통해 이주 노동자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시민군들이 잇따라 영면에 들었습니다. 1980년 보성의 한 초등교사로 일하다 계엄군의 무자비한 진압을 목격한 뒤 5월 항쟁에 뛰어들어 5.18 시민군 민원부장을 지냈던 정해직 씨가 향년 72세로 그제 별세했습니다. 지난 7일에는 고3 나이로 항쟁에 참여해 투사회보 인쇄와 배포를 담당하고 항쟁 이후에는 사진으로 5.18 관련 발자취를 이어온 김양득 작가가 향년 62세 나이로 영면에 들었습니다. 이들의 장례는 모두 민주장으로 엄수됐습니다. 어젯밤 9시 20분쯤 광주 북구 용봉동 북구청사 전체가 정전돼 2시간여 만에 복구됐습니다. 한전은 청사 인근 전봇대 과전류로 인한 고압 차단기 부품 파손을 정전 원인으로 보았습니다. 전력 공급 중단으로 북구청 당직자들이 다소 불편을 겪기는 했지만 대민 민원 업무에는 지장이 없었다고 북구는 밝혔습니다.
여순 사건 77주기 합동 추념식이 오는 19일 구례군 지리산 역사문화관에서 열립니다. 전라남도는 합동 추념식에 앞서 오는 19일까지 전남도청에서 AI 희화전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